여러분들하고 나 사이는 어, 단순히 인간 대 인간도 아니고 사역자 대 사역자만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택하셔가지고 맺어주신 그런 관계인데, 그 관계 속에서 정말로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서 서로에게 사랑하고 관심을 두면서 살아왔던 그 기간이 이십 년이 넘게 있어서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, 어, 나는 부족한 게 참 우리는, 우리 부부는 부족한 것이 많지만은 그래도 한 가지 여러분들은 나를 닮으라 하고 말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해라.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따르기 위해서 가옥이나 전토나 그 가장 귀한 것들을 내려놓으면은 내려놓은 것의 백 배를 이 땅에서 누리게 한다고 말씀하셨는데, 정말 홀이라도 남김없이 하나님 앞에서 다 내려놔라. 가족 걱정, 자식 걱정, 물질 걱정 또는 그 모든 것들까지 다 내려놓을 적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참으로 열심히 해서 너무, 너무 감사하기도 하는데, 그러나 어, 방법은 왕도는 없다. 가장 좋은 방법은 없다. 딱 하나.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내려놔라. 그러면 하나님은 역사해 주신다. 이것을 꼭 잊지 말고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내가 어, 당신을 택한 게 아니고 그저 하나님한테 나한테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당신처럼 깊은 그런 하나님의 일 말고 내 구역장을 하려고 하는데 구역장 사모로서 은혜스러운 그런 사람을 만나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해주신 거잖아. 그 내가 누, 교회에 와가지고 자매를 찾으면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기도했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기 때문에 어, 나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사람으로 나한테 주신 걸 알거든. 그래서 당신은 나한테 보석이고, 단순한 보석이 아니고 보석함이어서 내가 당신한테 보석을 자꾸 넣어줘야지. 가장 귀한 것들을 줘야 되는데, 어, 결혼 생활을 하면서 보니까 보, 어, 보석함이 아니고 쓰레기통으로 당신을 사용했던 것 같아. 그래서 내 혈기도 거기다 담고, 내 화풀이도 거기다 담고, 내 스트레스도 거기다 담고, 좋은 건 하나도 없이 나쁜 것만 담았던 것이 너무나도 미안하고, 그러나 그렇게 잘하려고 노력하는 거는, 한 거는 상당히 오래돼 있거든. 항상 잘하려고 하는데 육신이 연약할 뿐이지. 그 당신이 좀 이해해주고, 내 마음은 당신을 사랑한다. 어느 땐가는 당신을 번쩍번쩍 빛나는 보석함으로 내가 이제 만들어 줄 거야. 이제 다 닦아주고, 어, 어쨌든 내 마음속에는 당신이 가장 귀한 사람이고, 당신 없이 내가 어떻게 살겠나. 어, 힘든데도 항상 힘들다기보다도 그냥 나하고 같이 손잡고 어, 계속해서 앞으로 나가, 나갔던 것, 나갈 수 있었던 것, 이것은 오직 당신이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 너무 감사하고, 어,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하고 나한테 주셨으니까. 둘째는 지금까지 힘들게 살았으면서도 그래도 나를 믿고 의지하면서 따라와 준 당신이 고맙고, 또 우리 아이들 잘 낳아서, 어, 좋은 교육, 마음의 교육이지, 그런 교육을 시켜서 아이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해준 것도 감사하고, 다 감사해.
감사합니다. 저도 사실 어, 선교사가 되기 위해서 제가 기도를 사 년을 했어요. 근데 그냥 뭐 선교사 갈 사람 그게 아니라 제가 누가 저 좋다고 말하면 제가 기도한 거 다 잊어버리고 그냥 아무나 하고 결혼할까 봐 정말 구체적으로 이 사람이어야 됩니다 이러고 이렇게 기록을 한 게 있어요. 근데 딱 만났을 때 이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그때 결혼식 때 내가 밀알이 되겠다고. <laughs> 밀알은 뭐야? 썩어야 되는데. 근데 우리 목사님 어느 날 그러더라고. 그 말을 기억하고 밀알이 된다고 약속했는데 언제 밀알이 썩어지? <laughs> 썩질 아직도, 아직도 안 썩고 있다고. 아, 그리고 이제 저희 목사님과 저는 이제 성격이 많이 다른데 저는 이렇게 좀 앞서가고 막 추진하고, 근데 우리 목사님은 생각을 많이 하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제가 좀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러는 편인데, 아, 어느 날 이제 깨달아, 이제 이렇게 딱 이렇게 서가지고 난 남편 없이는 안 되는 <laughs> 사람이구나. 근데 이렇게 부족한 건 많은데도 정말 마음이 넓어서 내 부족과 허물 다 받아주고 그래서 너무 고맙고, 하나님이 정말 백 퍼센트 기도 응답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, 어, 남편을 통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앞서가고 그랬던 것들, 그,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받아주고 용납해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
사랑해.
감사합니다.
바이.